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팔백사십 명 발생했습니다. 신규 확진자는 이틀째 천 명을 밑돌았습니다.
보도국 연결하겠습니다. 김장현 기자.
네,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 하루 팔백사십 명 발생해 누적 확진자가 육만 오천팔백십팔 명이 됐습니다. 신규 확진자는 하루 전보다는 백이십오 명이 늘었습니다. 일일 확진자는 그제 칠백십오 명에 이어 어제 팔백사십 명을 기록해 이틀째 천 명을 밑돌았습니다. 최근 신규 확진자는 천 명을 기준으로 증감을 반복하는 가운데 한 주간 하루 평균 지역 감염자는 팔백삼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삼 차 대유행의 가파른 확산세는 새해 들어 다소 주춤해진 양상입니다. 방역당국은 선제검사와 거리두기 노력으로 느리지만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면서도 여전히 불안 요인이 많아 경계를 늦출 수 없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. 신규 확진자 중 해외 유입 서른한 명을 뺀 팔백구 명은 지역 감염자입니다. 지역별로는 서울이 이백육십삼 명, 경기가 이백육십구 명, 인천 서른다섯 명 등 수도권이 오백육십칠 명을 차지했습니다. 또 부산 서른여덟 명, 광주 서른 명, 경북 스물여덟 명, 경남 스물여섯 명, 충남 스물세 명, 전북 스물두 명, 대구와 충북에서 각 스물한 명, 강원 열여섯 명입니다. 이외에도 대전 여덟 명, 대구, 제주, 제주 다섯 명, 울산 두 명, 세종과 전남에서 각 한 명입니다. 완치돼 격리 해제된 확진자는 팔백이십여 명 늘어 모두 사만 육천구백구십오 명입니다. 현재 격리 치료 중인 환자가 만 칠천칠백구십육 명이고 이 가운데 위중증 환자가 사백십일 명으로 하루 새 스물다섯 명이 늘었습니다. 사망자는 어제 하루 스무 명 늘어 누적 천이십칠 명이 됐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